향토은행인 전북은행의 이자 장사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. 오래전부터 제기된 문제지만 같은 해명만 되풀이하고 있는데요. 전북도의회가 더는 못 참겠다며 도 금고 자격 박탈 검토라는 압박 카드까지 꺼내들었습니다. 안태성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6월 신규 취급액 기준 전북은행 예대금리차는 5.83%. 은행연합회에 공시한 전국 19개 은행 가운데 가장 높습니다. 다른 지방은행과는 최대 3배, 시중은행과 최대 5배 넘게 차이가 납니다. 예대차는 대출 금리에서 저축성 예금금리를 뺀 것으로 차이가 벌어질수록 은행은 많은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. 예금 이자를 적게 주면서 대출 이자는 많이 받는 전북은행의 이자 장사. 논란과 비판은 수년 전부터 이어져 왔지만 늘 같은 해명이었습니다. 최저 신용자 등 금융 취약계층의 대출 취급 비중이 크다 보니 높은 가산금리가 적용돼 예대차가 크게 벌어졌다는 설명인데, 정책 서민금융을 제외한 가계 예대금리차 역시 5.94%로 시중은행과 지방은행을 통틀어 최고 수준입니다. 같은 JB금융지주 소속인 광주은행과 비교해봤더니 무려 2배가 넘습니다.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하에도 예대 마진을 확대해 수익을 올리는 데 집중한 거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. 실제 전북은행은 올 상반기 1,100억 원이 넘는 순이익을 냈고 지주사인 JB금융은 반기 기준 3천억 원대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.
이자 수익이 큰 몫을 했어요. 결국은 한 주당 160원씩의 주주 배당을 결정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높은 예대금리 차를 이용해서 이 서민들의 고열을 짜서 주주들에게 배당 잔치를 펼치는 이런 결과가 좀 나오지 않았나.
이재명 대통령도 은행 예대금리차 문제를 지적한 가운데 전북도의회는 전북은행이 고금리 수익에 계속 매달릴 경우 도금고 자격 박탈을 검토하겠다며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안태성입니다.